지금 이제 하나 작업 더 할 거라서 지금 하던 거 이게 시간을 더 많이 가지면 좋겠는데 하나라도 좀 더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방법 알았으니까 지금 또 이제 설명 조금만 더 하면 예를 들면 자, 우리 끝날 때까지는 수평어 쓸게. 마음봄 대화카드 설명서 앞에 보면 이게 이제 총 104장이야 실은. 그래서 조커카드 4장 있고, 그러니까 감정카드가 뒷부분에 있어. 감정카드가 64개가 있고 가치카드가 40개 있거든. 그러니까 실은 이게 애들이랑 작업을 하다가 그 다음에 정서를 모르겠을 때는 돌려서 정서카드 펼쳐놓고 바로 꼽게 해도 좋고, 가치는 우리가 지금 마지막에 한 개 아주 쉽게 그냥 간단하게 뭐 할 건데, 그러니까 여기 보면 내가 아까 설명했던 게 다 써 있거든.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 비밀 보장한다. 그리고 내가 말하기 편한 정도까지만 이야기하자. 그리고 상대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질문하거나 듣자. 그리고 대답할 때는 앞사람의 답변에서 좋았던 점 얘기해주고 그 다음 내 질문에 대해서 답할 거야. 이렇게 설명이 여기 써 있어. 그래서 집단을 할 때 애들이랑 할 때 요 앞에 리더가 이제 한번 보고 요거 보면서 이제 설명 막 해주는 거지. 그러면 되니까 굳이 안 적어도 되고. 그리고 카드 설명, 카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두 가지. 그러니까 주제 정해서 펼쳐놓고 골라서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조커 사용해서 하는 거, 이렇게 두 가지 방법 여기 다 안내되어 있고. 근데 보면 만약에 이제 집단을 할 때 그룹마다 참여하는 아이들 특성들이 또 있을 거라서 그게 아이들이든 성인이든 그러면 그럴 때 리더들이 질문을 좀 보고 select해도 괜찮아. 이 주제를 좀 얘기하면 좋겠다 하는 그룹들이 있을 거잖아. 예를 들면 정서 스트레스가 리더가 갑자기 이런 질문하긴 부담스럽거든. 그리고 멤버들끼리 얘기를 하라고 해도 불편한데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 하면 아이들이 생각보다 이렇게 편하게 좀 얘기를 꺼낼 수가 있어서, 예를 들면 이게 죽고 싶을 만큼 괴로웠던 순간은 언제야? 라는 질문도 있어. 그럼 거기에 자살은 어떨 때 하는 걸까? 또 물어봐. 그럼 어떻게 하면 견딜 수 있을 것 같아? 또 물어봐. 그러니까 이게 보통 서로가 잘 못 묻는 질문들이잖아. 근데 실은 다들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거든. 그래서 자살 예방 상담 전화도 여기 안내되어 있고, 정신질환에 대한 얘기, 약은 어떻게 복용할 거야? 이런 얘기도 실은 해볼 만 하거든. 같이. 요즘 약 먹는 애들이 워낙 많아서. 그리고 이거 외에도 이것도 되게 집단 때 하면 너무 좋은 작업이 뭐냐면, 지금 이 순간 어떤 말을 들으면 힘이 나고 위로가 될 것 같아? 요걸 집단 마무리할 때 이 카드 하나 들고 우리 같이 얘기 한번 해볼까 해도 실은 괜찮아.
아니면 누구든 중독은 되어 있거든. 그러니까 그 중독이라는 게 너무 무겁지 않게. 내가 뭔가 하기 싫어서 요즘 자꾸 찾게 되는 게 어떤 게 있어? 내가 자주 요즘 하게 되는 거. 근데 하지 말아야지 하는데도 하게 되는 거. 그게 애들 대부분 뭐 유튜브나 게임 얘기하긴 할 건데, 그럼 이걸 가지고 오프닝 질문으로 쓸 수 있어. 우리 오늘은 이거, 이 카드 이거 해볼까? 하고 리더 하나 꼽아가지고 이 얘기하고, 그러면 나는 어디에 왜 자꾸 중독되지? 그럼 분명히 나올 거거든. 무언가 하기 싫어서, 기분을 전환하고 싶어서. 이런 것들을 얘기를 실은 아주 편안하게 시작될 수 있는 주제이기도 하고, 그리고 난 이 질문 되게 좋아하는데, 나 자신에게 자주 하는 비난의 말은 뭐야? 나한테 자주 하는. 그러니까 이게 다 이제 compassion 기반으로 질문들을 뽑고 있어서 질문들 자체도 다 방향들이 그래. 내가 지향하고 있는 것들이라서. 그래서 자주 하는 비난의 말을 찾는 것도 되게 아주 의미 있거든. 왜냐하면 집단의 가장 좋은 장점은 뭐냐면 편안하게 내 얘기를 하는데 어? 너도 그래? 너도 그래? 이게 집단의 가장 큰 파워. 나만 이 말 하는 게 아니구나. 다 이 말들을 하고 있었구나. 이게 유대감이 서로 이 안에서, 아, 나만 하는 고민이 아니고 너도 하는 고민이야? 인간이면 누구나 하는 보편적인 고민이구나. 이 연결감을 줄 수 있을 때가 개인 상담과 달리 집단이 가장 주는 좋은 파워라서 그것만 확인해도 상황은 안 변했지만 마음이 위로를 받는다고 표현을 해, 참가했던 사람들은. 그래서 그런 것들을 리더가 좀 골라서 해도 좋겠다. 그리고 실은 이렇게 1대1로 자기가 자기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으면 나는 했던 그 방법이 뭐냐면, 그러니까 이 질문들이 이런 게 있어. 당신은 어떤 노인이 되고 싶나요? 그러니까 어떤 노인이 되고 싶은지 생각 다들 안 해봤거든. 근데 우리는 죽음을 생각해봐야 돼, 실은. 삶을 살아가려면. 여기 직접적으로도 써놨어. 우리나라 고독사가 되게 높거든. 이건 사회적인 문제고 우리가 처할 문제야. 그러면 1인 가구가 지금 너무 많아서 1인 가구 센터가 생기고 있을 정도잖아. 그러면 고독사를 피할 수 있는 너만의 방법이 뭐가 있을 것 같아를 고민시키는 거야, 사람들한테. 그럼 실은 고독사를 피하려면 사람을 사귀는 수밖에 없어. 그럼 얘가 나랑 좀 마음에 안 들고 불편하긴 하지만 내 외롭지 않으려면 맞춰가는 연습을 지금부터 실은 해야 돼. 내가 속한 곳에서. 이런 것들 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것들도 했어. 당신이 이별 사별한 사람 또는 상실한 영역을 어떻게 애도하고 있나요? 그럼 질문이 실은 두 가지지.
상실한 영역이 뭐야? 그걸 넌 어떻게 애도하고 있어? 이게 사람에 따라서 무거울 수 있지만 그래서 여기다 써놨어. 유산, 통증, 퇴직, 바라는 모습 등. 그러니까 꼭 사람이 죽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걸 못하게 되는 것도 실은 상실이야. 지금 연말이잖아, 실은. 내가 바랐던 나의 모습을 올 한 해 마무리하면서 못 이룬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 그것 또한 상실이야, 실은. 근데 그 상실을 내가 어떻게 잘 애도하고 있냐를 물어보는 거야. 그럼 또 고민하게 돼. 애도? 내가 애도하나? 그냥 내가 못한다고 생각했는데, 잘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잘하려고 마음 먹기 전에 실은 애도가 필요해. 그 애도는 뭐냐면 이게 안 됐구나. 속상함, 서글픔, 그 마음을 내가 먼저 알아주는 거. 그게 돼야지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그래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가 가져가지지. 이 애도가 없이 그냥 야 내년은 똑바로 해야지는 어려워 실은. 그래서 사람들이 머리로 너무 잘 알지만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최근에 이제 고용노동부에 커리어 카운슬링을 하시는 분들 사이버 상담 그걸 다 supervision 해주고 있거든. 그리고 매뉴얼 만들고 뭐 내년 교육 기획하는 것 때문에 팀장님이랑 그쪽 팀원들이랑 다 같이 만났는데 거기도 정말 많은 성인들이 들어와서 이제 막 물어봐. 선생님 제가 진로 이러는데 취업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돼 있어요. 뭐가 안 돼 있어요. 저 이렇게 하고 싶은데 용기가 안 나요. 지원을 못 하겠어요. 이게 다 질문이 다 그런 내용이야. 근데 잘 보면 그 안에 내가 이루지 못할까 봐 갖고 있는 두려움도 있지만 이미 내가 갖고 있는 한계가 있잖아. 내가 할 수 없는 거. 근데 내가 바라는 게 간극이 크거든. 근데 여기 못 간다는 건 나도 알아. 그러니까 그 밑에 단계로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건 알지만 난 아직은 여길 가는 거야. 그래서 나 이거 해보고 싶은데. 근데 이게 내 환경상 못할 수 있다는 거를 내가 충분히 애도하는 시간이 실은 필요해. 속상하잖아. 안 된다는 게. 내 한계를 받아들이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 그러고 나서 다시 가야 되는데 이것들이 잘 되지 않을 때 생각보다 어려워. 그래서 그런 작업들이 실은 이게 할 수 있다면 리더인 나부터 생각을 좀 정리해 놓으면 제일 좋아. 여기서 나오는 되게 많은 질문들을 실은 내가 나한테 물어볼 수 있으면 제일 좋아. 여기 뭐 물어본 게 되게 많아. 부모님 임종 하면 너 어떤 말 할 거야? 너 타인 생명 위해서 장기 기증할 수 있어? 이런 말들 있잖아. 실은 내가 노인분들하고 집단할 때 나오는 주제들이야. 이 주제들은.
삶을 마감하셔야 되는 분들. 그분들은 죽음이 진짜 와닿아 있는 분들이라서. 근데 실은 이 질문들이 이제 죽음학이라는 학문도 있지만 아마 앞으로 더 뜰 것 같은데 그 학문은 우리는 어떤 형태로든 사망하게 돼 있지만 우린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망이 너무 많잖아. 그런 나라에 우리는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과 맞닿아 있는 나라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거든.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청소년 애들도 사망 원인 1위가 자살이야. 그런 나라에 우리는 살고 있어. 그걸 우리는 간과할 수가 없어. 그럼 우리부터 죽음에 대해서 실은 고민하기 시작할 필요가 있어. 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을 실은 나부터 먼저 노트에다 써보고 계속 고민해보고 고민하면 뭐가 제일 좋냐면 비판단적 알아차림이 가능해져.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 관계에서 편견 가지고 않고 판단 가지지 않고 유연하게 어떤 얘기를 하든 그걸 내가 편안하게 잘 따라갈 수 있고 질문을 끄집어낼 수 있으려면 실은 나부터 내 생각들을 깊게 탐색하고 써보는 작업이, 왜냐면 나도 내게 날 것이 잘 정리가 안 돼 있을 때 타인이 어떤 말을 꺼내면 그게 나한테 건드려지거든. 그래서 실은 내 작업이 필요한 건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잖아. 그럴 때 자칫 보이면 무거울 수 있는 이 질문들을 나한테 먼저 던져보는 거지. 고민해보고. 근데 그게 내가 좀 잘 돼 있잖아. 그러면 이 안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든 내가 유연하게 잘 받아칠 수 있어. 그리고 흐름을 바꿔줄 수 있어. 긍정적인 측면으로. 왜? 내가 많이 고민해봤으니까. 그래서 그거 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설명을 조금 더 했고, 마지막으로 좀 이제 작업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연말이니까 요거 하기 전에 물어볼게. 어땠어? 해보면서 오늘?
힐링. <laughs> 짧은 시간이죠.
힐링? 아, 어떤 게 왜 힐링처럼 느껴졌어?
같은 생각을 나누는 사람도 있고 위로도 받고 같은 상상도 해보고 눈물도 살짝 나기도 하고 그 짧은 시간.
그랬구나. 맞아.
힐링, 힐링.
맞아. 다른 사람들은 어땠어?
더 하고 싶다.
더 하고 싶다. 맞아. 더 얘기 나누고 싶지. 맞아. 또 다른 사람들.
진짜 확 가까워진 느낌.
맞아. 맞아. 그런 게 느껴지지. 따뜻해졌어. 우리 한마디씩만 돌까, 지금? 빠르게? 그리고 마지막 작업하자. 미안해. <laughs> 갑자기. 재밌었어.
신선해.
신선했어. 화기애애한 거 맞지? <laughs>
생각보다
선뜻 대답하기가 어려울 때가 종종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 질문이, 그치. 맞아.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
평소에 생각해보지 못했던 질문들을 딱 던져주고 그거에 대해서 같이 나눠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질문들이 대답하는 게 되게 생각을 많이 하고 대답해야 되는 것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깊게 생각하고 이제 대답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맞아. 맞아. 근데 가볍게도 실은 괜찮아. 근데 이건 상담자라서 우리가 고민을 되게 깊게 하는 건데 일반 사람들은 우리보단 되게 쉽게 대답해.
그래서 이게 만약에 저희는 어떻게 보면 준비, 그러니까 상담 준비된 내담자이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대화들이 더 잘 이어지고 할 수 있는데 이제 학교 집단, 학교 현장에서 청소년들을 만났을 때는 이런 분위기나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초등학생보다는 중고등학생이 더 나은 건가 싶기도 하고 혹시 이제 선생님께서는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좋습니다. 실제 어떠셨어요?
아, 네.
제가 한 거보다는 차라리 선생님 한 걸.
오히려 초등학생이 조금 더 제가 해봤을 때는 좀 더 자기를 살펴볼 수 있는 게 좀 더 진솔하고 솔직하게 바로 빠르게 나와서 오히려 상담자가 더 방향성을 이끌어가기 훨씬 저는 수월했던 것 같아요. 더 생각을 빠르게 즉흥적으로 솔직하게 더 대답하는 경향이 훨씬 많아서
1대1 상황에서
1대1도 해보고 3대1도 해봤는데 3대1로 했을 때는 집단 응집력이 훨씬 더 강해져서 아이들끼리 이제 집단원끼리 훨씬 더 친해지는 게 빨랐어서 집단 리더 입장에서는 훨씬 더 수월했어요.
그러니까 중고등학생뿐만 아니라 요즘 초등학생들이 5학년이면 사춘기여서 훨씬 언어 표현도 빠르고, 그리고 리더들처럼 지금 우리가 고민하는 것처럼 깊게 고민을 안 하고, 근데 물어보면 애들에 따라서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얘기를 하는데 방향이 탐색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그게 리더한테는 어찌됐건 차라리 그냥 보드게임하고 이렇게 노는 것보다, 그럼 그거에서 얻어지는 정보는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하나 우리가 유추해서 보는 정도지만, 이건 실제 아이들의 생각을 묻는 거라서 오히려 갖게 되는 단서가 더 많다고 보면 될 것 같아.
동료 선생님들을 다 알게 돼서 좋았어요.
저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에는 제가 또 어떤 사람인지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됐었고, 또 다른 선생님들 얘기를 들으니까 몰랐던 것들을 알게 되는 경험이 좋았어요.
맞아. 자, 마지막 할 거는 뭐냐면 가치를 찾아봤으면 좋겠어서. 그러니까 뒤에 보면 가치 카드들이 있거든? 지금 우리가 다 섞어버려가지고 원래는 포함되어 있는데, 자, 가치 카드만 한번 쫙 펼쳐보자.
보라색 카드.
맞아, 보라색. 잘 안 해.
나눠줄게.
가치 카드를 쫙 펼치고 내년을 떠올렸을 때, 아, 나한테 제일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하나만 정해보자. 아, 근데 하나가 되게 어려울 거야. 두 개 정해도 돼, 두 개. 아마 ACT를 좋아하는 사람은 가치 고민을 되게 많이 했을 텐데, ACT에서도 실은 가치 찾기 제일 힘들거든. 근데 가치는 실은 변해. 그래서 각자 자기한테, 아, 내년에 나는, 내년을 떠올렸을 때 이 가치, 이걸 제일 먼저 지향하면 좋겠다.
이거 질문을 보는 건가?
아니, 여기서 보는 거야.
뒤에서.
내년에.
나한테 의미 있는 가치는 무엇인가?
내년에.
내년에.
내년에
<laughs>
권력이란 게 있네. 가까이 있는 권력.
아유, 권력도 필요하지, 그럼.
권력.
그럼, 그럼.
협력.
우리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각자 가치 카드를 뽑아보고 한마디씩 해보자. 내년에 나는 왜 이 가치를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싶은지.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이 그 가치대로 내년에 살 수 있기를 그 마음을 내 마음에서 빌어주는 마음으로 우리가 들어주자.